안녕하세요. 부동산1번지TV 창녕 KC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창녕 남지 읍내의 고수익 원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 보시는 원룸인데요. 남지읍내 최고 요지에 위치한 원룸입니다. 본 원룸 진입도로입니다. 본 원룸 토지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입니다. 본 원룸은 1층은 필로티 주차장, 2 내지 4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세대 구성 원룸 6개, 미니투룸 4개, 정투룸 4개, 주인 세대로 총 15세대입니다. 2009년에 철근 콘크리트 조를 건축하였습니다. 현재 보증금 2억 1750만, 대출 2억 3천만, 월세 485만, 월 고정지출 약 20만원입니다. 매매가는 7억 7천만 원입니다. 자부담 금액 3억 2250만 원입니다. 연수익률 13.7%로 아주 고수익 원룸 매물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